수능완성 실전모의고사 1회 28번 어법 문제입니다. 어법부터 먼저 푸는 거예요. 여기 you meet, 당신은 만나다 했는데 앞에 명사 있죠. 그럼 명사 명사 연달아 나올 수 있어요, 없어요? 없죠. 그럼 여기 뭐가 생략됐다? 목적격 관계대명사 that이 생략된 거고요. 뒤에는 만나다의 목적어가 없으니까 얘는 동사의 원래 원형 형태로 쓰는 게 맞죠, 그쵸? 얘는 그래서 미팅이 되거나 to meet이 되는 형태가 되면 안 되는 형태였어요. 동사의 형태 파악하는 문제였고요. Because of는 전치사입니다. 뒤에는 명사 내지 명사 구밖에 못 걸려요. 즉 완벽한 문장 걸 거냐 불완벽한 문장 걸 거냐의 취지의 문제였는데요. 지금 명사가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그리고 일곱 걸리고 뒤에 관계사입니다. 얘는요. 그쵸? 관계사가 어디부터 어디까지 걸려요? 지금 but 얘도 관계사 병렬 구조죠? 그래서 쭉 가죠. 여기까지 끝났죠? 문장 끝났어요. 명사만 쭉 나열됐었습니다. Because of 맞습니다. 3번 갈게요. 동사에 ing 쳤으니까 동명사 내지 분사 구문인데 여기 앞에 주어 있고요. 서술어 있고요. 보어 있습니다. 문장 끝나고 ing니까 분사 구문이죠. 그쵸? 얘도 역시나 동사 쓸 거냐 준동사 쓸 거냐 본동사 준동사 문제였고요. 분사 구문으로서 목적어까지 잡고 있으니까 얘는 문제될 거 없었어요. 그쵸? 그리고 보통 비동사에 밑줄 치면은 수일치 문제로 많이 묻는 경우가 있는데 여기서 조심해야 되는 게 each other를 바로 앞에 보셨으면 안 됐었어요. Each other는 단수기는 한데요. 그쵸? 그렇기는 한데 여기 보면 distinct가 차이가 있단데 구분 짓는다 했는데 지금 어디로부터 구분 지어요? 지금 from rolls and rolls of rules니까요. 지금 얘로부터 다른 거는 구분이 된다는 건 얘죠. 어쨌든 규칙들이랑 다른 규칙이죠. 그럼 규칙은 어디 있어요? 여기 있죠. 그쵸? 그죠? 그럼 얘를 꾸며준 거니까 복수니까 뭐가 돼야 돼요? are가 되는 거예요. 얘 틀린 거 아니에요. 그쵸? 그럼 결과적으로 오답은 뭐였죠? 5번이었는데요. 여기서 보시면은요. 친한 친구는 공유합니다 했는데요. 사적이거나 내부의 농담을 이 with each other를 날려보셨으면은 지금 what이 조크겠죠. 조크. 해석해보면 지나가는 사람은 이해하지 못하는 조크니까요. 얘는 목적격 관계대명사인 what이 아니라 뭐가 돼야 됐었어요? that이 돼야 되는 거였었죠. 그쵸? 무슨 말인지 알겠죠?
응?
얘 목적격 관계대명사예요. 다시 한번 볼게요. 다시 설명드릴게요. 봐봐요. 여기 처음부터 다시 갑니다. 이 문장이요.
시작점부터 할게요. 예를 들어 여기부터 시작되죠? 친한 친구들은 종종 공유합니다. 사적이거나 내부의 농담을요. 서로 서로요. 그쵸? 근데 어찌됐든 지금 이미 문장 끝났는데 명사 없다고 하더라도 what 나올 수 있어요, 없어요? 사실 못 나오거든요. 그죠? 근데 여기서는 선생님, 이거 명사 같은데요? each other 명사 같아서 이거 명사 못 나오는 거 아닌가요? 이렇게 해도 되고요. 근데 여기서 that이 나와야 되는 이유가 뭐냐면요. 뒤에 문장의 목적어가 지금 없죠, 일단은요. 그렇죠? 그리고 얘 with each other를 부사로 날리면 바로 앞에 뭐가 있죠? 농담이라는 게 있죠. 그렇죠? 그럼 자연스럽게 이걸 농담을 목적으로 넣어서 해석하면 지나가는 사람은 이해할 수 없는 농담이에요. 맞습니까? 그거를 공유하게 되는 거예요. 그렇죠? 이해되셨으면은 이제 여기 내용은 뭐 크게 어렵지는 않아요. 서로 간에 이제 통하는 농담들이 있다 이런 얘기잖아요. 그렇죠? 친한 친구끼리. 근데 전반적인 내용의 흐름 전개 방식이 조금은 어려웠을 수도 있어요. 봐볼게요. Most person-to-person communications니까요. 대부분의 사람 대 사람의 대화는, 즉 대화를 나누는 것은 are characterized니까 특성이 지어진대요. 여기선 대화 정도 기억하시면 될 거고요. 어떤 특성을 가지고 있다? Common features니까 공통된 특성을 가지고 있대요. 대화는 서로의 공통적인 특성이 있다. 이해됐습니까? 계속 가볼게요. 예를 들어 당신은 아마도 흥미가 없을 거래요. 뭐예요? In engaging in 참여하는데요. Intimate or private exchanges니까요. 친밀하거나 사적인 교환을 하는데 참여하는데 흥미가 없을 거래요. 누구랑요? Everyone, 모든 사람이랑요. 즉 모든 사람이랑 다 친해지고 싶다? 아니죠. 그죠? 그럼 그와 반대는 선택적이겠죠. 그렇죠? 그러니까 대신에 나왔고요. 당신이 만나는 모든 사람 대신에, 즉 아무나 친한 척하는 게 아니라 you are selective, 당신은 선택적이게 되는 거예요. 어? 왠지 느낌이 좋아. 얘기 나눠보고 싶고 친해 친구가 되는 거죠. 그렇죠? 선택적이에요. In initiating, 시작하거나 반응하는 데 있어서요. 그 대화에 대화를 먼저 시작하거나 받아주는 데 있어서 선택적이게 되는 거죠. 근데 솔직히 이건 너무나 당연한 얘기 아닙니까? 그렇죠? 누가 이 세상 모든 사람이랑 다 친할 수 있어요? 대화인데요. 사람들 사이에서의 대화는 are not isolated events니까요. 고립된 사건이 아니래요. 이것도 이해해 보세요. 그리고요. 오히려 they have, 그들은 갖는데 체계적인 특성인데요. 전체 영향을 끼치는 특성이라고 하시면 돼요. 밑에 주석 달려 있습니다. 알겠죠? 전체 영향을 끼치는 거래요. 요거 무슨 소리예요? 예를 들어보세요. 뭐가 있을까요?
대화는 기석이랑 선생님 둘이서만 얘기를 나누고 아무랑도 대화를 안 나눕니까? 우리 둘만 있습니까? 아니죠. 대화라는 것은 그 상황, 사건에 따라 달라질 수 있고요. 참여자가 여러 명이 생기면 그건 고립된 사건이 될 수는 없는 거예요. 무슨 말인지 알겠어요? 그러니까 이거 뭐야? 전체적인 영향을 끼치는 사건이다라는 거죠. 그렇죠? Because of. 근데 이게 뭐 때문에 그러냐면요. 시간, 상황, 사회 계층, 교육, 문화, 개인적 역사, 그리고 다른 영향력들 때문이고요. 여기도 이해해 보셔요. 다른 영향력들이었는데 그것들은 개인의 통제를 넘어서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어떻게 그들이 반응해야 할지, 서로 반응해야 할지 영향을 끼치는 영향력이래요. 이게 무슨 소리예요? 이런 걸 이해하셔야 된다고요. 자, 차근차근 설명해 드릴게요. 이제 이해가 되시는지 한번 봐보세요. 자, 이게 전체 영향을 끼치는 이유는 아까 얘기했듯이 시간이 각각 다르니까 영향을 가게 되죠. 그리고 사회 계층, 상황도 그렇고요. 사회 계층, 한마디로 부자끼리 어울리죠. 그 다음에 좀 이런 얘기하면 안 되지만 좀 가난한 사람끼리 어울리죠. 그렇죠? 서로 간에 영향을 끼칠 수밖에 없어요. 그리고요, 교육적인 수준에 의해서도 똑똑한 사람끼리 얘기가 잘 통하죠. 그렇죠? 그리고 문화에 따라서도 달라져요. 동양 사람은 동양 사람끼리 만날 수 있어요. 그렇죠? 그리고 개인적인 역사도 그렇고요. 다른 영향력들도 있는데 아까 얘기했듯이 그게 개인의 통제로 가능해요? 난 지금부터 서양인 될래 될 수 있어요? 없어요? 안 되죠. 통제를 넘어서지만 어찌됐든 그들의 행동하는데 서로 영향을 끼치죠. 왜요? 부모님이 잘 사는 집은 막 교양 있게 행동하렴 이렇게 하니까 지금 그들이 어떻게 행동해야 될지 영향을 끼쳐버린 거예요. 그러한 요소들이요. 시간적, 뭐 사회적 계층 얘기했는데 여기서 선생님이 계급만 얘기하긴 했지만 어쨌든 부모님이 고상하게 지내라 가르치다 보니까 그렇게 행동하게 영향을 끼쳐버린 거예요. 이해됐습니까? 그래서 언어라는 것은, 대화라는 것은 한마디로 독립변수가 아니라 여러 가지 사건이 겹쳐서 작용하는 혼합적인 존재라는 거예요. 이해됐죠? 그거 얘기하고 싶은 거예요, 여기서는요. 그래서 대화인데요. 주어진 관계 내에서의 대화고요. 그 주어진 관계란 당신과 친한 친구와의 관계는 독특한 관계가 된대요. 유일한 관계가 된대요. 근데 어디서요? 소유하는 측면에서죠. 특정한 형태, 어휘, 그리고 어떤 rhythms, 그러니까 운율감을 띠는 데 있어서 독특한 특성을 가질 수 있다라는 거죠. 여기서는요. 거의 그 얘기고요. 그래서 당신이 누군가와 친해졌을 때 당신은 만들어낼 수 있을 거래요. 특정한 역할이나 규칙을 만들어낸대요. 그 특정한 역할이나 규칙을 위해서 어떻게 반응하는지에 대한 규칙이죠. 그렇죠? 다른 사람과 어떻게 반응해야 되는지는 에 관한 규칙이고요. 그리고 그 특정한 규칙이라는 것은 어때요? 구분이 가죠. 그렇죠? 뭐랑 구분이 가요? 일반적인 규칙이랑 구분이 가고요. 그 일반적인 규칙이란 과거분사 used가 꾸미고 있죠. 사용되어지는 규칙이에요. 다른 관계에서. 즉 부모님이나 아니면 모르는 사람들과의 관계에서 사용되어지는 규칙이랑은 다른 규칙이죠. 왜요? 절친, 베스트 프렌드랑 어떻게 반응해야 될지에 대한 규칙을 세운 거잖아요. 그래서 야, 막 그런 거 얘기하잖아. 너 좀 그 뭐다 뭐죠 뭐지? 너 얼굴 좀 빻았다 막 이렇게 얘기할 수 있잖아요. 친구들끼리. 그렇죠? 그거는 친구들끼리의 이제 특정한 역할을 만든 거잖아요. 그래서 이 다른 관계랑은 다르죠. 예를 들어서 친한 친구는 공유해요. 사적이거나 내적인 조크를요. 아까 얘기했듯이 너 얼굴 되게 자유분방하게 생겼구나 이렇게 막 얘기 안 하잖아요. 그렇죠? With each other 서로 서로 그런 얘기를 하는데요. 그리고 그 조크란 지나가는 사람은 이해 못할 수 있는 거잖아요. 그렇죠? 오케이.